여러분, 교회를 다니면서 그냥 습관적인 봉사하고 직분을 받고 그건 의미가 없어요. 제가 보니까 저는 목회를 하면서 그걸 느껴요. 뭐 성도들에게 막 봉사하세요, 뭐 교사 좀 해주세요, 아 좀 예, 순종하세요, 십일조 하세요, 그런 말 할 거 하나도 없어요. 답은 딱 하나요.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만나면 저절로 기꺼이 즐거이 주를 위하여 생명을 바치게 돼 있어요. 그러니까 나는 지금 십자가의 비밀을 깨닫지도 못하고 그 은혜를 못 받았는데 뭐 하려고 하니까 힘든 거예요. 오늘 또 우리 이 부의 선교 두 가정을 파송합니다. 엑스국으로 한 명은 또 일본으로 어려운 지역으로 가요. 우리가 선교지에 올 여름에도 수천 명이 나가서 곳곳에 갔지만 곳곳에 숨겨진 귀한 종들이 있으면 그건 누가 가, 돈을 준다고 갑니까? 무슨 뭘, 뭐 세상에 뭘 쌓아준다고 가겠습니까? 돈 보따리를 쌓아준다고 가겠습니까? 제가 지난 브라질에 가서도 제 친구 신대원 졸업하고 처음 만났는데 그 중남미 내 그냥 총기 사고가 나가 안전이 하나도 보장이 되지 않은 그 나라에서 삼십여 년간 사역을 묵묵히 하고 있는데 그럼 답이 뭡니까, 여러분? 누가 뭐 누가 떠밀었습니까? 안 가면 뭐 죽인다고 그랬습니까? 하나밖에 없어요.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경험했기 때문에 자기가 스스로 자원하여 간 거예요. 예수가 좋아서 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안에 있는 놀라운 은혜를 체험했기 때문에. 여러분, 오늘 우리가 사역하면서 힘들어지는 이유가 뭘까요? 여러분, 이유는 딴 거 아니에요. 자기의 존재를 더 드러내고자 하면 힘들어지게 돼 있어요. 자기가 더 드러나고 싶은 거예요. 여러분, 그리스도의 십자가 앞으로 가야 합니다. 여러분, 사역하다 힘들고 피곤하고 지치고 상처 입으면 딴 거 없어요. 십자가 앞으로 가보세요. 십자가 말을 해줘요. 너, 너 드러내려고 그랬지. 너 칭찬받고 너 인정받으려고 그랬지. 너 이름 날려고 그랬지. 사람 안 안아주니까 너 시험, 시험 든 거지. 여러분, 십자가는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. 묵묵히 조용히. 여러분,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억울하다고 하셨어요? 하나님의 아들이신 그분이 죄가 아무것도 없으심에도 불구하고 그냥 기꺼이 십자가를 참으신 거예요. 여러분, 십자가 안에 비밀은 우리가 다 알 수가 없습니다. 죽을 다 깨나도 다 모릅니다. 성령이 보여주시는 만큼만 알 수가 있어요. 오늘 이 자리에 앉아있는 우리 성도 모두에게도 십자가는 각자 달라요. 십자가가 어디까지 들어가 있느냐에 따라서 우리 신앙의 정도가 달라요. 수준이 달라요. 헌신이 달라요. 순종이 달라요.